안녕하세요. 멜- Melon Mask입니다. 제가 바로, 바로 직전 영상 이거 올려드렸죠. 월스트리트 영어학원 이 개월 후기. 정확하게 이제 딱 이 개월이 됐고, 그, 이때, 이때 제가 상당히 극찬을 했어요. 극찬까지는 아니고, 좋게 얘기했어요. 어, 근데 이제 정확하게 또 이거 올린 지가 또 한, 또 한 십 일에서 한 보름 정도가 지났어요. 여전히 저는 한 달에 두 번씩, 아니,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정식 클래스를 가고 있어요. 오늘도 갔다 왔는데, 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그 우리가 이제 늘 이제 저 영어 학습법 대한민국에 있는 영어 학습법 다 읽었다고 제가 장담하는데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아 인풋과 아웃풋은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 뭐 무슨 얘기냐? 제가 이제 월스트리트 영어 학원 하기 전에 당근 Carrot English 당근 영어 전화 영어에서 이제 솔직히 뭐 외국인들하고 뭐 이건 와이비엠도 하고 파고다 다 제공하는 건데 거기를 한 일 년 반을 했어요, 솔직히. 근데 효과가 있냐? 어, 솔직히 없어요. <laughs> 무슨 무슨 얘기냐? 왜 왜 없을까요? 아, 그건 있어요. 그건 있 내가 맨날 하는 말은 되게 잘해줘요. 그래서 이제 그 무슨 무슨 얘기하면 뭐 이를테면은 어, 너 뭐 뭐한 놈이야? 라고 하면은 음, 뭐 I work as a team leader in some team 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 이거는 I work as my position 그 다음에 어, work as a manager in 무슨 팀 무슨 무슨 팀 이런 거는 되게 잘하고 내가 맨날 쓰는 거 쓰는 표현들은 계속 잘해요. 이 얘기는 돌려서 얘기하면은 저는 이제 그 당근 영어 전화 영어에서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진도를 나가는 move forward 하는 것을 based on the textbook 별로 안 좋아해요. 오, 그 무슨 얘기냐면 계속해서 반복된 표현에 계속 노출돼 가지고 이건 내가 확실하게 외국인하고 얘기하더라도 문제가 없다 라고 하는 수준? 수준으로 계속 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를테면은 그런 거 있거든요. 뭐, 네, 하여튼 <laughs> 그 그러니까 자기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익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제 전화 영어를 잘못하게 되면은 그냥 앞으로 계속 교재 베이스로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일반적인 전화 영어는 공장식으로, 공장식이 무슨 얘기냐면 대량 mass production 똑같은 거니까 그냥 영어 좀 하는 외 국인들이 다 달라붙는 거예요. 시간대도 이십 분, 내가 이십 분 그 영어 학습하고 있는데 그 걔네들 맨날 그래요. 빨리 가봐야 된다. 피드백을 남긴다 근데 피드백 수준이 어떨까요? 형편없어요. 왜 형편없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걔네들 이십 분 단위로 계속해서 학생들의 스케줄 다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이 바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내 거를 집중할 수가 없어. 이런 건 별로 안 좋지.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거보다는 월스트리트가 왜 그러니까 좋냐? 여기서 제가 약간 디스하긴 했었는데 native 한 명에 한국인 애들 여러 명이야. 근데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클래스가 오십오 분이에요. 오십오 분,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어쩔 수 없이 영어를 계속 써야 돼요. 그 당근 영어를 하다 보면은 한 이십, max가 이십 분인데 이십 분 동안 이십 분 뭐 전화 good morning 인사하고 뭐, 아, 뭐 그- 무조건 이해가 How, how are you today 그래요. 오늘 어떠니? 뭐 아니 뭐 똑같아. 그다음에 뭐 금요일 날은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그다음 또 월요일 날 뭐 하냐면 What did you do last weekend? 이런 <laughs> 그러면 음, I did nothing special 음, during uh, last weekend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제 별로 안 느는 거지. 이러면서 한 오 분, 십 분 앞뒤로 딱 잘라 먹으니까 별로 안 늘고 그런 거를 사실 이런 건 너 정말 평범한 표현이잖아. 그래서 이제 결론은 여기를 계속 다니면서 느낀 거는 내가 엄청 자신 있게 말하는 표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걸 제, 예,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제 옛날부터 정말 좋아했던 책이 이거거든요. 어, 이 책. 그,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영어 낭독법, 그 shadowing 이런 거하고 좀 맥을 같이 한 책이라 할 수 있는데 이 그러니까 어떤 이, 이 사람은 지간 음독, 지간 낭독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아, 그 소리내어 말하기라고 하는 건데 여기 이 사람이 이렇게 썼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중학교 교재를 오백 번 정도 낭독, 결론은 낭독했던 영어를 잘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물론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이 사람 계속해서 이제 그 근데 확실한 것은 중학교 그, 그 당시에 자기가 할 수밖에 없는 그, 그 이게 이제 전후 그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나이가 엄청 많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엄청 유명한 근데 칠십 년대 초반에 나왔으니까 얼마나 옛날 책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영어를 되게 잘했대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근데 영어 테이프밖에 없었고 그거를 중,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중학교 교과서밖에 없었어요. 당시에. 당시, 당시에. 그래서 중학교 교과서를 엄청 낭독을 혼자 했더니 나중에 미국인들하고 중학생 때 만났는데 대화가 어느 정도 통하더라. 발음도 들, 들렸고. 그런 배경으로 해서 이 사람이 계속 이거에 집중하는 거죠. 물론 이, 그러니까 이 시기에 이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 있다고 하는데 제가 사실은 이 월스트리트 영어 학원에 계속 가면서 느끼는 건 딱 그거예요. 지금도 제가 약간 엄청 쉬운 표현을 하는데도 되게 버벅거리잖아요. 그, 그러니까 아니 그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뭐 책을 하나 절대 책을 바꾸면 안 돼요. 제가 Wimpy Kid라는 이제 책인데 그 이 책을 이제 반복하기로 했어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보통 표현이 the the reason why 주어 동사 그 다음에 is because 주어 동사라는 표현이 있어요. The only reason 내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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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은 is because 이렇게 오늘 오늘도 월스트리트에서 사실 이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 표현 내가 되게 자신 있었던 게 왜 자신 있었냐? 여기서 엄청 했었거든.
어, 여기서 엄청 했어요. 그래서 the only reason I agreed to do this at all is because I figured later on when I'm rich and famous I'll have better things to do than answer people's stupid questions all day long. 엄청 긴데 호흡이 엄청 길죠? 이거를 외워놨어요. 그 다음 이 표현이 머릿속에 완전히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되게 잘해요. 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잘하는 표현이 like I said, 이거 되게 잘해요. 이거 여기서 내가 엄청 이건 like I said, I'll be famous one day, but for now I stuck in middle school with a bunch of morons. 하는 게 내가 이제 아 지금 회사에 잡혀 있어. I stuck at school. I, I, I stuck, stuck at work. 그다음 I stuck in. 그다음 이게 아, I stuck in traffic jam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어요. 아 지금 아씨 지금 돌 한가운데 까- 까였어. 너무 교통체증이 심해. Stuck, stuck, stuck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쓸 수 있죠. 이 이런 이런 책을 이렇게 우리가 외워놓게 되면은 여기도 나 이거 바로 잡겠는데 first of all, let me get something straight. 내가 진짜 이거는 하나 바로 잡고 싶은데 this is a journal, not a diary. 그러면 시작할 수 있죠. Let me get something straight. I really want to 뭐 이렇게 뭐 할 수 있죠. 어, I really want to uh, ask you for something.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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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냐 그 다음에 그 우리가 write down이라는 표현은 뭔가를 생각 쓰다 write down 생각을 쓰다라는 표현을 아, 알고 있더라도 입에 잘 안 붙거든요. 그 다음 뒤에 어떤 목적어가 뭐가 오지? 라고 표현이 없는데 근데 이 표현을 uh, but if you think I'm going to write down my feelings in here or whatever, she's crazy. 이게 뭐냐면 이 다이어리에 엄마가 다이어리를 사, 사줬는데 여기에 내 감정 진짜 진솔하게 쓸 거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미친 것이다 라고 하는 건데 I'm going to write down my feelings, my thoughts in here, in this diary <laughs> or whatever. 이렇게 이런 표현들 입에 딱 붙여놓으면은 되게 굉장히 빠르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get the wrong idea, 잘못 생각한 거다. 이런 표현들을 입에 딱 붙여놓죠. 이런 게 베이스 인풋이죠. 인풋을 해놓고 어, 동시통역의 신이 말했던 이거를 해놓고 여기 여길 간다. 아웃풋. 내가 이걸 근데 내가 옛날에도 이런 시도를 많이 해봤어요. 이런 책들의 이런 책들을 보고 많이 해봤는데 옛날에는 별로 필요가 없었어요. 왜? 그냥 나 혼자 shadowing 하거든. 이걸 어디 가서 써먹어야 되는데 쓸 데가 없어. 그래서 나는 솔직히 지금 내가 그 영어 공부한 지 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 되게 후회하는 게 기존에 이걸 끊었더라면 어땠을까? 기존에 영어 공부를 똑같이 했어요. 똑같이 이거 낭독을 하고 근데 안 쓰니까 또 까먹어. 그러니까 그 이게 비효율적인가? 라고 해서 포기를 하고 또 다른 걸 하다가 아 역시 그 독서를 원서 읽기를 많이 해야 되나? 그 원서를 읽다가 근데 또 외국에 딱 나가는데 또 speaking 좀 안 돼. 아씨 왜 안 되지? 그리고 또 영어 뉴스도 잘 안 돼. 아 왜 안 될까? 라고 하다가 다시 여기로 와. 다시 shadowing을 해보고 다시 또 shadowing 하다가 뭔가 아 근데 그 shadowing을 해도 원서가 잘 안 읽혀. 그럼 다시 원서로 와. 이 무한 반복을 같이 했거든. 근데 결국에는 내가 뭘 했죠? Speaking이 잘 안 돼, listening이 잘 안 돼 라고 이제 문제 진단이 어떤 결과물이 나왔을 때 back을 어떻게 하죠? 네, 인풋의 방식으로 back을 해요. 근데 인풋이 늘 똑같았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지나치게 인풋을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너무 많이 했던 거죠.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월스트리트를 통해서 얻었던 건 딱 하나예요. 아, 진짜 그 learning a foreign language, learning English에 있어서는, working on English에 있어서는 정말 uh, one of the best way to learn a foreign language is to balance input and output. 야, 아, 예. 이, 이, 진짜로 이게 진짜 중요해요. 아무리 여러분이 그, 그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이 동, 이 동시통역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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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최고의 방법이다라고 말하는데 사실은 이, 이게 가장 빨리 가는 쇼컷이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뭐 사실 오- 오성근 선생님 되게 존경하긴 하지만 아, 이분은 너무 이런 것을 좀 무시를 해요. 아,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거 앵무새가 되는 것 뿐이다라고 하는데 그 말도 맞아요. 근데 이제 그 말도 맞는데 사실 영어 초반, 초반기에서 speaking이 어느 정도 되게 in a short time에 되게 develop 하려고 하면은 이게 되게 필요해요. 그분이 이제 강조하는 거 우리가 영어 단어를 잘못 배웠다. 주, 맞아요. 잘못 배웠죠. 사실 뭐 이런 이런 거 문장을 봐도 그 이런 우리 단어 뉘앙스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그 clear right away라든지 write down my feelings라든지 이런 표현도 아직도 내가 봐도 정확히 이렇게 뒤, 뒤쪽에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뭐야 아, so this book is gonna come in handy 이게 나와요. 여기서 handy가 뭐예요? Come in handy가 아주 유용할 것이다라는 come in handy가 그 어떤 관용어가 idiom 같은 거예요. 근데 handy가 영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어떤 뜻이냐면 음, helpful이, useful이에요. Handy 찾아볼게요. 여기 나오죠. Handy 뜻이 뭐죠? Useful이죠. Useful, helpful, useful이에요. Useful. Useful인데 handy야. Come in handy. 근데 보통은 it's very handy having a light above your desk. 그러니까 뭐 전등을 그 가지고 있으면 너무 좋다. 또는 it's very useful, it's very helpful, be useful. Come, come in handy는 be useful 같다. 우리가 handy를 역어를 그냥 영어 영영 그러니까 그 뭐지? 우리는 보통 이제 영한 사전으로 배웠기 때문에 어떻게 외운다? 네. 유용한 편리한으로 물론 여기 외운다 이거죠. 그 유용한 편리한으로 외우고 come in handy를 한 세트로 외우고 그러니까 handy를 잘 못 쓴다 이거죠. 근데 우리가 머릿속에 잘 알고 있는 그 useful이라는 표현은 누구나 거의 쓸 수 있어요. 야, this desk is use, will be use, useful.
근데 이제 come in handy라는 표현 잘 못 쓴다 이죠. 근데 이 머릿속에 handy를 useful하고 똑같다라고 이제 영영사를 보면 아, 이게 useful이구나 라는 머릿속으로, 그러니까 각자 이제 한글로 매칭하지 말고 이렇게 외워놓으면 나중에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그 오성환 선생님의 가장 기본적인 논리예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오성환 선생님은 제가 아까 stuck in middle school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거를 stuck도 어 그 영, 영영 사전에 찾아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꼼짝할 수 없는 여기 써있죠. Wheels stuck in the mud. 아까 말했죠. Traffic jam. We were in traffic. 어, 이렇게 이, 이, 이런 표현이고 반대로 그 이제 영영 사전에서 stuck을 찾아보면 예, 이렇게 있죠. 어. Impossible uh, or unable to move from particular position. 움직일 수 없다. Unable to move. 아, move 할 수가 없구나. Move 할 수가 없고 stuck in a traffic jam. 음. 이렇게 이제 아 머릿속에 unable to move 라는 표현으로 집어넣으면은 많이 쓸 수 있다 이거죠. 아, 나는 집에서 너무나 지루한데 아까 stuck, stuck at work 했죠? 아, 음, stuck at home도 되는구나. 이런 거 머릿속에 넣어놓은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머릿속에 stuck은 unable to move 라는 표현을 쓰게 되면 나중에 stuck이라는 표현이 안, 안 떠오르더라도 되게 머릿속에 떠오를 수 있는 게 not able to move from some, some, some place 라는 머릿속에 치환이 가능, paraphrase라 그러죠. 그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결론은 그분의 말도 되게 의미 있어요. 우리가 너무나 영어 단어를 한자, 아, 한국어로 해석해서 외웠기 때문에 그거를 바로 잡는 과정이 필요하다. 정말 중요한 말이긴 하지만 결국엔 또 balancing의 차원에서는 이 사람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speaking을 해야 되잖아. Speaking을 해야 되는데 내가 월스트리트 갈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버벅거려. 아, 내가 이렇게까지 What's your hobby? 그러니까 How are you doing? 이런 것도 되게 버, 어, 뭐 되게 버벅거리면서 쓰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 그러면 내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표현이 별로 없는 거예요. I'll be famous one day. 난 언젠가 유명해질 거야. I'll be famous one day. I'll be famous. I'll be rich one day. 이 표현을 내가 그 입에 붙여놨어요. I'll be famous one day 하면 내가 다른 거 금방 쓰겠죠. I'll be rich one day. For, but 이 패턴을 외워놨어요. But for now. 근데 지금 당장은 but for now I'm not I'm I'm poor um, in college in this company. Uh, like this, as you, you can see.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엄청난 뒷부분 잘 안 되지만 I'll be rich one day, I'll be famous one day. 이렇게 아 이, 이것도 뭐 어떤 게 어, our new product will be famous, popular one day. 이렇게 이렇게 다 응용할 수 있죠. 그 똑같은 패턴이에요. But for now, 어, We should focus on the uh, marketing. 마케팅에 되게 포커스해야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다. 뒷부분은 내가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앞에는 거의 이 패턴 그대로 쓰는 거죠. 이런 표현들이 되게 머릿속에 다 있으면, 그리고 또 so this book is gonna come in handy 라고 해도 아까 어떻게 바꿨어요? This book is gonna uh, be useful. Gonna be useful. Gonna gonna come in handy. 이 머릿속에 이게 다 있으면 나중에 come in handy라는 표현이나 be useful라는 표현을 앞에만 딱 바꿔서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공부 이렇게 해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사실은 balance input and output이 정말 중요하다. 아무리 제가 지금 여기서 챗지피티 한번 찾아볼게요. 어, 제가 이렇게 쓸 수 있죠. It is, is important balance input and output in when learning English 라는 표현을 했어요. 챗지피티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여기서 우리가 에 어색한 표현이나 비문이 있으면 영어로 고쳐줘. 이유도 설명해주고 라고 했어요. 그럼 얘가 아, balance input and output when learning English is important. 이때, 아, 그냥 뒤로 했네요. 거의 거의 맞는 표현이에요. 어, 어색한 게 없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 표현을 왜 좋다라고 머릿속에 이게, 근데 이게 한 게 뭐냐면 입에 안 붙잖아요. 머릿속은 어 그래. 머릿속에 제, 제가 이렇게 한 거 엄청 많아요. 지금 뭐 이렇게 장난 아니죠. 저 지금 이렇게 어 물어본 거 엄청 많아요. 뭐냐면은 음, 여기 actually, like I said yesterday, I took a took a walk to the laundry center. 세탁소를 완전 생각이 안 나서 to get back my clothes 했어요. 나 그 내 옷 찾으려고 했더니 얘가 actually, as I mentioned yesterday, I went to the laundromat to pick up my cloth. 나 get back my cloth라 했잖아요. Pick up my cloth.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언제 했어요? 이거 엊그저 그저껜가 물어봤던 건데 내 머릿속에 있어요? 없어요. 왜? 이거 입에 안 붙여놨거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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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동시 통역의 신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내가 I'll be famous one day. Like I said. 나 맨날 표현하는 거야. 지금 월스트리트 가가지고 맨날 입에 붙인 거 like I said, I'll be famous one day. 이거 엄청 해요. The, the reason 어, why is because 이거 엄청 맨날 맨날 쓸 수 있어요. 저는 맨날 쓸 수 있어요. 맨날 써. All day long 이런 표현도 맨날 써요. 이건 입에 붙여놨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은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여러분이 정말 쉬운 중학교 수준의 이런 수준의 어, 어, 영어 문장을 입에 계속 낭독해서 한 오백 번, 오백 번 입에 낭독을 하고 어, 인포만 하면 안 돼요. 원서 읽기도 참 좋아. 근데 이제 스피드 높이려면 낭독을 무조건 하고 이거를 어, 바로 안 쓰면 그냥 용불용설입니다. 어디서 써야 돼? 아웃풋하고 밸런스 맞춰야 돼요. 월스트리트 가라고는 얘기도 안 해요. 어디든지 영어 회화 스터디 가가지고 무조건 써먹어야 됩니다. 배웠던 거 무조건 써먹어야 돼. 응용 동작 무조건 들어가야지. 운전 운전 학, 그 이론서만 보면 안 돼요. 운전 실전 운전해야지 늘죠. 그렇죠? 네, 오늘도 여기까지 들으신 정말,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고 영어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